네, 안녕하세요. 마니행정학 1일째입니다. 자, 오늘도 한 문제, 또 중요한 한 문제를 확인하면서 우리는 실전 감각을 키우고 행정학 내용도 정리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시간을 또 저와 함께 가져보도록 하죠. 2023년 기본 강의는 이미 공단기 사이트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정된 2023년 기본서와 또또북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 의회 의원의 징계 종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징계 종류, 이러한 것들은 법으로 딱 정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행정법적 상황인데 이건 팩트로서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되죠. 제명, 30일 이내 출석정지, 사과, 자격정지가 있는데 징계의 종류로서 기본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은 자격정지가 아니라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그렇죠. 공개회의에서 경고가 들어가야 됩니다. 경고, 경고, 경고. 그래서 자격정지 아니에요. 네, 요 네 가지 제명, 30일 이내 출석정지, 사과, 그리고 공개회의에서 경고. 이렇게 딱 네 가지를 필수적으로 이런 것들은 팩트로 암기해야죠. 행정에서 모든 걸 암기하진 않지만 이런 중요한 팩트에 해당하는 요소들은 암기를 하시고 나머지 대부분은 이해를 토대로 해서 체계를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아직까지 행정학에 대해서 공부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금 고민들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SNS로 요청을 주셔도 되고 상담 신청을 주셔도 되고 네이버 카페 혹은 댓글로 요청을 주시면 시간 될 때 여러분과 직접 상담을 해서 행정학의 제대로 된 올바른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어떤 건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꼭 행정학은 공부 방법적인 측면을 검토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과목이 아니에요. 아셨죠? 네. 자, 그럼 네이버 카페라든가 유튜브에서 저랑 또 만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1일 1제로 또 보겠습니다. 안녕.